안녕하세요 여러분, Nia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시즌3 겨울밤의 메아리가 중반에 이르렀습니다. 처음부터 하신 분들이라면 이제 슬슬 주요 캐릭터들은 챔피언 플러스를 대부분 찍었을 시기이고 이로 인해 파라곤 고민이 많을 것입니다. 현재 게임 내에서 재화를 많이 풀고 있고 이로 인해 일반 캐릭터는 챔피언 플러스를 만드는데 난이도가 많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번 영상은 반신반악을 제외한 무소과금의 일반 캐릭터 파라곤 tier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무소과금들이 많이 사용하는 캐릭터 위주로 tier표를 만들었으며 기준은 꿈의 세계 사용 빈도, 챔피언 아레나 사용 빈도, 스테이지 사용 빈도를 기준으로 잡았으니 파라곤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소원 목록 작성 시 참고하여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등급은 S, A, B 등급으로 나누었으며 S등급과 A등급은 우선순위 차이가 크지 않으나 S등급에 있는 캐릭터를 우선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리며 가지고 있는 캐릭터 조각에 맞춰 먼저 만들 수 있는 캐릭터부터 만들어주시고 B등급은 조커픽 캐릭터로 우선순위가 상대적으로 낮으니 S와 A등급인 캐릭터부터 파라곤을 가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각 진영별 우선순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트라이브 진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등급에는 샤키르, A등급에는 스모키, 에디, 카이, B등급에는 크루거를 선정했습니다. S등급인 샤키르는 꿈의 세계, 챔피언 아레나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될 캐릭터로 보고 있고 메인 조합 캐릭터로 사용 가능하여 최우선 파라곤 캐릭터로 선정했습니다. A등급 캐릭터로는 스모키, 에디, 카이가 있으며 스모키는 스테이지, 꿈의 세계 후반부에 HP 대비 피해로 자주 사용하고 있는 캐릭터이며 챔피언 아레나에서도 현재 트라이브 진영 특성과 함께 사용되는 캐릭터입니다. 에디는 챔피언 아레나에서 조커픽으로 자주 사용되고 있으며 매 시즌 초반 꿈의 세계에서 메인 캐릭터로 사용되고 스테이지에서도 조커픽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카이는 스테이지, 꿈의 세계, 챔피언 아레나 어느 곳에서나 힐러 겸 댕감러로 자주 사용되고 있는 캐릭터로 어느 조합에서나 사용 가능한 캐릭터입니다. B등급인 크루거는 물리 조합에서 한정적으로 사용되는 조커픽 캐릭터로 우선순위가 낮습니다. 두 번째는 와이더스 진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등급에는 메이 타시, A등급에는 에이론, 울머스, 아든, B등급에는 레미아, 다미아, 로잔을 선정했습니다. S등급인 메이는 처음 나왔을 때보다 사용 빈도가 많이 낮아졌지만 아직까지도 꿈의 세계 및 챔피언 아레나에서 메인 캐릭터로 사용되고 있으며 스테이지에서 조커픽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타시는 중후반부터 스테이지에서 메인 캐릭터로 사용 빈도가 높아지고 있고 챔피언 아레나에서 메인 딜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A등급인 에이론은 스테이지에서 반필수 캐릭터로 사용되고 있으며 챔피언 아레나에서도 에이론 효율이 좋아져 사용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울머스도 에이론 조합의 필수 캐릭터로 에이론과 같이 스테이지에서 반필수 캐릭터로 사용되고 있으며 주문석을 좋게 받아 챔피언 아레나에서도 에이론과 같이 사용되어 사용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든은 에이론 조합의 메인 딜러로 많이 사용되어 스테이지에서 같이 사용되고 챔피언 아레나에서 에이론 폭딜 조합을 사용할 때 메인 딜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B등급인 레미아는 물리 조합을 사용할 때 메인 딜러로 사용되며 챔피언 아레나에서 샤키르 물리 조합의 메인 딜러로 사용됩니다. 다미안 로자는 스테이지 조커픽으로 사용되며 챔피언 아레나에서 조커픽으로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무소과금 기준 와이더스 특성이 사용하기 좋아 와이더스 캐릭터를 다른 캐릭터보다 많이 사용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그레이브본 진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등급인 보니는 꿈의 세계에서 조커픽으로 사용되며 스테이지 및 챔피언 아레나에서 메인 딜러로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 누보미르는 꿈의 세계 및 챔피언 아레나에서 자주 사용되며 힐러이지만 딜러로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A등급인 발리카는 꿈의 세계에서 서브 딜러로 조커픽으로 사용되며 챔피언 아레나에서 지금까지 사용해보니 서브 딜러로 사용 가능성이 높아 저는 현재도 메인 조합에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캐롤라이나는 스테이지에서 자주 사용되며 에이론 덱의 사용 빈도가 올라가며 챔피언 아레나에서 메인 딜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B등급인 토라는 꿈의 세계에서 개구리 보스가 사라지면서 예전보다는 사용 빈도가 낮아졌으며 챔피언 아레나에서 메인 탱커 및 폭딜 캐릭터로 조커픽으로 사용 가능하나 우선순위가 낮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오프론 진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등급인 소니아는 이번 주문석을 잘 받았으며 딜러 겸 버퍼로 꿈의 세계 챔피언 아레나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캐릭터로 추후에도 지속적으로 사용될 캐릭터로 생각되어 우선순위를 높게 두었습니다. A등급인 후기는 공버프 및 생존력을 올려줘 스테이지, 꿈의 세계에서 조커픽으로 사용되며 챔피언 아레나에서 생존 조합을 짤 때 사용 가능한 캐릭터로 앞으로 사용 빈도수가 높아질 캐릭터로 보고 있습니다. 로아는 처음부터 많이 사용된 캐릭터로 스테이지 및 챔피언 아레나에서 조커픽으로 많이 사용되는 캐릭터입니다. B등급인 신바트는 꿈의 세계 초반에 많이 사용되었으나 후반으로 갈수록 사용 안될 가능성이 높으며 스테이지에서 조커픽으로 사용되어 우선순위가 낮습니다. 베라는 챔피언 아레나에서 사용 가능하지만 방어보다는 공격에 사용되어 우선순위가 낮습니다. 전체적으로 모아보면 다음과 같이 우선순위를 매길 수 있으며 각 등급에서 아순번이 우선순위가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파라곤 진급을 위해 소원 목록을 짜실 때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소과금의 파라곤 우선순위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달아주세요. 지금까지 Nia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